안녕하세요. 삼순이 농장입니다. 오늘은 영양부추, 솔부추, 종구지. 이 영양부추는 크기가 크지 않아요. 크지 않고 작은 솔부추라고 그래서 전라도에선 솔부추라고 그래요. 엄청 귀하신 몸이에요. 그래서 이걸 지금 모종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담고 있어요. 포트에다가, 코포트에다가 담고 있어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담아서 보내드리려고 지금 담고 있습니다. 남자들한테도 좋지만 여자들한테도 좋다는 지금 부추예요. 부추를 받으시면 잎을 잘라 드셔도 됩니다. 잘라 드셔도 되고 심어 놓으시면 금방 자라요. 이게 땅을 차고 올라오기 때문에 금방 자라니까 주문하셔도 보내드리니까 모종, 솔부추, 영양부추 모종입니다. 모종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주문하시면 판매도 가능하니까 삼순이 농장으로 연락주세요. 부추를 이게 텃밭에나 베란다에 심어놓고 드시면 평생 잘라 먹는 거예요. 원래 게으른 사람이 이거 부추 농사는 짓는다고 그러잖아요. 화분에다 심어놓고 파처럼 잘라서 드시면 됩니다. 잘라서 그냥 살살살살 기름 좀 넣고 맛소금 조금 넣고 고춧가루 좀 넣고 살살살 버물러서 생채로 먹어도 되고요. 볶아서 드셔도 되고, 그리고 오이 소배기를 해서 드셔도 되고, 또 부추김치를 담으셔도 돼요. 일반 시장에서 보시는 그런 부추하고는 달라요. 거기에는 영양부추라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 영양부추는 아주 여기가 줄기가 가늘죠? 왜냐면 거름이 좀 좋아서 이렇게 좋습니다. 지금 영양부추 모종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영양부추 집에 심어놓고 아파트에서도 심어놓고 드셔도 되고요. 아파트에서 심어놓고 드셔도 되고 텃밭에 심어놓으셔도 돼요. 평생 먹을 수 있는 거. 잘라만 드시면 이게 길이가 1년에 7, 8번을 먹으니까 비어서 드시니까 참 좋아요. 참 좋으니까 한번 길러서 드셔보셔요. 감사합니다. 삼순이 농장이었습니다.